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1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소식입니다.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임영웅이 다소 화난 표정으로 이병찬을 찾아왔습니다. 임영웅과 이병찬 사이에 갈등이 있는 것 같아서 임영웅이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임영웅 소속사 스태프는 이병찬이 눈물을 보이기까지 하며 임영웅을 안아 죄송해요. 거짓말해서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스태프의 폭로는 네티즌들을 놀라게 했고 결국 임영웅과 이병찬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더욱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임영웅과 이병찬이 포천 출신이라 굉장히 친한 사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병찬의 집안 형편이 매우 어려워 임영웅은 이병찬의 어머니를 자주 찾아가며 포천에 이병찬의 새 집을 사주겠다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병찬은 집 리모델링을 할 계획이 있어 임영웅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며 거절했습니다. 최근 포천으로 돌아온 임영웅도 이병찬의 어머니를 방문하러 갔고 이병찬의 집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집은 아직 낡았고 완전히 리모델링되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은 이병찬이 거짓말을 해서 너무 화가 나서 이병찬을 찾아갔습니다. 이병찬은 임영웅에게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 사과했지만 임영웅이 걱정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임영웅도 이병찬의 상황을 이해하고 있어서 이병찬에게 너무 오래 화를 내지 않습니다. 한편 가수 임영웅의 팬들이 산타로 변신했다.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제주 팬들은 임영웅이 첫 단독쇼 We Are Hero 임영웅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해 선행을 펼쳤다. 이들은 도내 초중고 저소득층과 차상위계층 아동 청소년들이 점심, 저녁을 먹으며 공부방으로 활용하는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는 우리 동네 지역아동센터 협의회에 670만 상당의 쌀과 잡곡, 과일 등을 직접 전달했다. 사진 설명. 가수 임영웅의 팬들이 산타로 변신했다. 영웅시대 제주는 물품을 후원하게 된 동기는 시, 도에서 예산 지원금을 받아 운영을 하는데 인당 지원금이 부족하고 코로나19 이후부터 온정의 발길도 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함께하게 됐다고 밝혔다.
이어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임영웅과 영웅시대 제주 팬들이 성장기 청소년들이 미래의 영웅으로 한 발짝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하며 훈훈한 연말에 함께 동행한다며 임영웅에게 받은 위로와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코로나 속에서 힘든 내 이웃이 임영웅의 노래와 함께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 선한 기부의 발자취가 널리 퍼져나가길 바란다고 마음을 전했다. 제주도지역아동센터 연합회 관계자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온정의 손길이 뜸해 어려움이 큰 상황에서 영웅시대 회원분들 덕에 훈훈한 연말을 맞게 됐다고 말했다.